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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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왼벽 하나 왼벽 둘 왼벽 둘.
Revenge shot.
나이스 나이스.
끝났다. 왼벽 하나 더. 어.
나이스.
나랑 친구야, 나
아, 이거 보급 아닌데 이거. 보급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아, 짱구 짱구 안 잡혔다면서 잡았네.
아, 개질린다 크리스. 소음기죠.
아,
우리 서로 바꿔서 해볼래요? 나, 나 소음기
와, 나 보급 존나 못하.
근데 리기자 짱구 새끼한테 질 수 없다.
나도 그러면
보급 포기야 나.
나 두 개 가지고 있거든? 하나, 하나 주고 싶다.
나도 나도 보기.
어, 질렸다.
아, 나이스.
와, 쟤 뭐냐?
아이디 한번 바꿔보실?
역자 클리어.
근데 제 아이디가 아니라.
어, 저 새끼 또라이인가?
그니까요.
왜 나와?
라플인 줄 알았는데.
녹디 녹디 녹디.
내 아이디가 아니라서.
와리올도 없다.
쇼포 안 맞. 쇼포 안 맞음. 이런.
난 웨어에서 피를 더 못하겠어.
아, 씨발, 뭔 나다리야.
어디야?
크리스는 왜요?
컨실, 컨실. 컨실, 컨실. 나 예전 받았어.
근데 에어가 좀 더 빠른 것 같아요.
근데 저 삼, 웨어에서 킬하는 것보다 삼부에서 킬하는
이거 B분 너무 뻔한데.
한 판 할 때마다.
정말 열어줄까요?
나도 한 판 하고 한, 그 물어봐요.
삼 밀리미터 안 보임?
소음기 없는 거 써볼래.
아, 그 지금 주인분 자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안 되겠네.
앵글까지 클리어.
뭐야?
아, 두 개라서.
쇼다부터. 아이고.
아, 왜 안 맞냐?
하나는 팔으라고 했음.
깨끗이다 이거.
아, 약간 이상한데?
바닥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.
아, 이거 바닥으로 가야 돼.
라플 숏이죠? 라플 숏이죠?
시청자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네, 숏이에요.
아, 그럼 그럼 바닥 가야지. 슬쩍 한번 볼까요? B부 슬쩍 한번 B부 슬쩍 빼꼼
안 보였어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빼꼼만 슬쩍 볼까요? 어, 잠깐만. 있다.
만 원?
쭉 들어갈게요. 라플 없거든요.
일문벽.
사기 사기.
사기 사기 사기.
일문벽, 사기, 사기.
땡치, 아, 땡치리보다 착한 시청자.
일.
인정.
사기 맞아.
사기로 그대로 사기 사기 그대로.
몰라.
감사합니다.
백창, 백창.
어.
나이스.
안 보이게 설.
아, 이렇게 시청자
일문벽으로 빠 일문 일문벽
Bomb has been planted.
사기 사기 사기.
하겠다.
일문벽 일문벽.
Mission clear. Red team win.
버스.
어, 네이비 형 너무 좋았다. <laughs> 네이비 형 너무 좋았다.
나이스 네이비 형 존나 잘해. 백창 거 같아.
아, 근데 진짜 아이디 안 풀리고
에미리크.
소스나.
또 왜 하네?
폭, 폭 날라왔는데?
아이리 보통 왜 하네?
와, 와리스나. 아, 미안.
아, 쇼스나. 아이고 씨. 아, 어디 움직이려고 그러면 바로 나오네.
와리스나 홀드 그대로.
걸렸다.
뼈포 안 맞고. 정면 열게요. 정면 클. 보이는 거 없고.
머리 하나 반샷.
삼컨디, 삼컨디, 삼컨디. 어, 저 뭐야? 와. 머리 삼컨디. 실각 예샷.
아, 쇼스 있어.
실각 예샷 필. 실각 필.
머리에 설 때, 머리에 설 때.
머리 필인데? 아니, 보통 안 떴네.
쓰리깡으로 뺐다.
쓰리깡으로 빠졌어.
쇼 하나 있다.
라플 어디에? 라플 라플 어디에? 라플 라플.
라플이 샷인가?
아이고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막아 막아보자.
아, 나 이거 사철 좀 올릴 수 있나?
내가 내가 올려줄게.
와, 근데 초보입니다. 너무 무서운데? 예상을 할 수가 없어. 에포 있다. 와. 에포 두 개.
쇼다 쇼다 패스 패스 하나 패스 하나.
오케이 오케이.
이제 패스 몰라.
패스 없어야지. 빠졌나 본데? 컨디폭 컨디폭. 스나필.
쇼다.
쇼다 많다.
우리가 삐고 몰라?
왼벽 왼벽. 이폭.
육형 어디야?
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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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왼벽 하나. 왼벽 둘 왼벽 둘.
Revenge shot.
나이스 나이스.
쇼답다. 왼벽 하나 더. 어.
나이스. 머리도 클리어. 삐꾸 같은데?
아, 맞다. 삐꾸 삐꾸 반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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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일기 일기.
일기 일기.
Mission cleared. Blue team wins.
더 놀아.
아, 슈스 가고 싶긴 한데 한번 갈게요 그냥. 좀 빨라서.
개우다.
나이스.
나이스.
이폭 하나. 우리 삼컨디 들어왔다. 설대폭.
너 A 폭 많이 들었네.
컨디폭까지. 얘 폭 많이 썼는데. 저 수수당함. 삐부 째, 삐부 째게요.
확인.
삐롱클, 삐롱클, 삐롱클.
오케이.
삐롱클.
와리도 클리어, 와리.
왼벽 왼벽.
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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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삐 어려.
패스 패스 하나 패스 하나 반피 패스 하나 반피.
에이다, 이거.
맞다. 쓰리깡타.
다운.
손가락 한 번만요.
정면 클리어. 정면 클리어. 정면 클리어.
비강. 이 층 볼게요. 개급 볼게요.
확인.
이거 이겨, 이거 이겨야 돼요.
삐롱클.
상당히 유튜브 각이거든요.
왼벽 하나.
오케이.
왼벽 오케이.
포지 그대로.
아, 왼벽. 왼- 왼벽 빠지고.
나 안 나가 안 나가.
확인 확인.
뭐야?
형, 형, 네이비 형 A가 봐.
응?
어.
내가 이거? 오케이. 패스 없죠?
패스 없어.
쇼다.
다운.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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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패스 하나.
아, 폭 씹혔다. 어.
나이스.
하나.
아, 총알 씹혔다. 격자인.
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s.
아우, 지금 너무 좋아. <laughs> 네이비 형이 너무 잘해서.
나이스, 나이스. 삼 일 만에 업로드 시키자.
근데 투러플.
이거 이겨야 돼요, 진짜 제발. 이 폰 많이 날라오던데. 빠지고 들어가. 안 까는데? 타이밍 깔라나? 설대 위에 있어야겠다.
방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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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진 쇼진 쇼진. 다운.
나이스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쇼진 하나 더.
갑니다.
방패는 다운이고.
연벽.
방패 들었다. 방패 들었다.
아 방패 또 있다 또 있다.
아따 아따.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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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나이스.
Mission clear.
별거 없지.
수고.
Blue team wins.
나이스.
수고했어 형들.
오케이, 업로드.